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소티켜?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간만에 돌아온 싸티의 브이로그인데요. 오늘은 제가 평창에 놀러갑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
So hot. 이게 갑자기 이제 우리가 다니는 롯데마트까지만 약간 번화가고 건막하는 차가.
아까 여주 휴게소 뭐 이 정도일 것 같은데.
대전에 있는 의사 그랬어. 차 어? 저 초록색 보이스카우트 걸스카우트 아니야? 자리가 이렇게 없을 수도 있나? 휴게소.
짜잔. 3시간을 달려서 호텔에 이렇게 도착을 했는데요. 한번 객실 한번 살펴봅시다. 일단 여기는 그냥 수납장 같고요. 여기는 보자. 여기는 금고가 있네요. 금고에 넣을 건 없는데, 자, 여기는 뭐야, 싱크대가 있는데? 인덕션까지 있다고? 어디 봐. 아, 인덕션이 있는데 취사를 금지하래. 물론 뭐하러 있는 거야? 자, 그리고 여기는 거울이 있습니다. 여기는 전자레인지가 있고요. 요거는 뭐야? 뭐야? 뭔가 같은데 열지를 못하겠어요. 아, 이렇게 여는 거야? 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우와! 수납 공간이 신기하게 열리고 닫힙니다. 그리고 요거는 냉장고가 있네요, 여기. 에너지
신발 갖다 놓으세요.
소비 효율 등급 1등급인 냉장고 하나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계단이 있네? 잠깐만. 계단 한번 올라가 볼까? 아이고. 힘들어. 뭐야? 오! 근데, 잠깐만, 이거 허리를 필 수가 없는데? 허리 숙여야 돼. 어디, 뭐야. 어디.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네요. 요. 아이고, 힘들어라. 이야, 여기 못 있겠다. 잠깐만. 이거 내려가는 게 좀 힘들어요. 좀만. 어이구, 저 위에는 올라가기 힘들다. 그리고 여기엔 소파가 있고요. 전등과 시계, 알람, 그리고 꽉티슈. 여긴 탁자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침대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 둘. 그리고 여기엔 의자랑 탁자, 그리고 차나 컵, 이런 전화도 있고 조명 이런 게 있네요. 그리고 TV, 그리고 요건 캐리어. 그리고 여기도 전등이 있고 여긴 밖으로 나갈 수 있는 테라스가 있네요. 좋아. 커튼. 액자가 하나 있어요. 자, 이렇게 짧게 한번 객실을 살펴봤는데 참 좋은 것 같아요. 마음에 들어요. 아빠 고마워. 화장실을 소개를 안 했네요. 세면대랑 수도꼭지, 세면대 하나 있고요. 컵 2개, 여러가지 필품들, 그리고 여기는 수건 여러 개, 변기, 쓰레기통, 욕조. 와, 깔끔하다, 욕조. 발 닦으라는 흰 수건도 있고요. 딱 봤을 때 되게 고급스러워요. 왜 내 맘에 쑥 들지? 좋네요. 마음을 힐링시키는 테라스 전망. 이렇게 호텔 건물이 보이고요. 되게 커요. 그리고 산이 보이고요. 이 아래로는 수영장이 있습니다. 야외 수영장이 보여요. 그리고 여기엔 길이 있어요. 아, 진짜 신기하네요. 그리고 여기엔 의자랑 탁자가 있네요.
어머, 안 된다. 오빠가 또 싸듬어 주니까. 그래.
넘어와 버린 것 같아요.
어머머머.
안 놀아주는구나.
여기는 밥이 없고 여긴 많다. 어머. 어머, 얘 얼굴 나온 거 안 갖고 왔다, 야. 여길 찾아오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길이.
네네.
이게 되게 웃긴다.
뺑스러운데?
봐.
얘가 대장냥인가 봐.
아,
대장냥. 근데 가네, 그러니까.
어머, 따라가는 거야?
대장냥이 가니까 쫓아가잖아. 쟤네 주저주저하고 있어, 걔네들. 어? 반대로 가래 있다.
입구가 이렇게 있습니다. 아빠, 아빠 열어봐. 당기시오야. 빨리, 빨리, 빨리.
집어넣어.
따따라다, 따따라다. 뭐야, 이씨! 아!
망했어. 해봐, 왜 들락날락. 그래.
어머. 아, 이 맛이야.
기본 안주가 없어.
원래 팝콘이나 강냉이잖아. 두 개나 비싼 거야.
자,
매워. 싱거운데 매워.
뜨거운데 매워?
되게 짜지 않게 싱겁게 매운맛이 있어.
이제 국물 떡볶이.
싱거운 거랑 매운 거는 차원이 달라.
자,
싱거운데 매운 거 가능해. 그지, 원서야? 싱거운데 매운 거. 오빠 대 갔다가 돼.
맛있다. 자, 이렇게 시간을 알려줍니다. 지금 7시네요. 저는 이제 씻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날에 요런한 고단한 일정을 마치고 잠자리에 들 겁니다. 좋은 꿈 꾸세요. 어젯밤 되게 잘 자고 이제 조식뷔페 먹으러 갑니다. 짜잔.
이렇게 일찌감치 먹고 어디 가나 봐. 다 꽃갱이들이 지금 12살밖에 안 됐나. 갔다 와. 아빠랑
음식 있는지 한번 보러 가봅시다.
안 먹어?
찐만두. 오. 망고 두 개면 충분하겠죠? 세 개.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담아왔고 주스까지 완벽하게 가져왔습니다.
조금 올려놓고.
시리얼에 펄 먹는 맛.
강릉 가서 가는 날은 뭐해? 강릉 가는 날.
설악산?
강릉하고 설악산은 멀어.
깔끔하게 치웠습니다.
둘 중에 하나 선택해.
잘 먹었습니다. 샷.
엘리베이터에 디스플레이가 있어.
이거?
아니야, 앞에.
어디?
앞에 있어.
맞아, 맞더라, 맞아.
문 앞에? 문짝에 붙어 있어.
으짜. 아이고, 문이 무겁다.
한숨을 커피 내자.
이거야, 맞다. 근데 여기까지 상관이 있어.
고객님, 머리 관리 좀 하셔야 되겠네요.
자. 아, 뭐야, 문 닫혔네.
자기가 볼때 포탈이래. 자기네 거는.